아, 여기입니다.
아, 그런 줄 알고 있다.
아, 그거 왜 빈손으로 오면 되지.
아, 놀래라. 왜 소리 지르는데?
뭐 한다고 그거를.
아니, 나 별거 아니고 과일 좀.
아,
아, 진짜.
이거 우리 그거다. 엄마.
어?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 앞에 있어.
어, 진짜로?
네?
어, 진짜로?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아니, 밥은요?
저 먹고 왔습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데 내
여기 앉으세요.
아, 예, 예.
밥에 내 솜씨가 없어서 그런 것 같다, 야.
아, 저번에 한번 아직까지 담아가 계시네요.
<laughs> 매번 매번 사람 올 때마다 저는.
어?
아니, 이거
오빠 맛있게 잘하는데.
그래서 오빠가 안 온다 해가지고 지금 라면 먹잖아요. 엄마가 끓여줘가지고.
어쩌라고 내가 뭐 먹는데?
어, 그러면 갈치 먹.
무슨 갈치는 뜨노 이게.
아, 일단 에어컨 틀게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너무
시청자 너무 넘게 1000명 넘게 1000명 넘었나?
안 넘겼다.
몇 명이 돼 지금?
아, 모른다. 나 안 봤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봐봐.
빨리 바로 확인해라. 실시간으로 확인하라고.
리액션의 신인데 신입들이 다 높다고 지금 1,000명씩이라고 다.
뭔데 저 사람 뭔데 1000명이 넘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냐고. 우리 이거 다 1,000명, 1,000명, 900명인데 우리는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건데?
에이, 다시 보기네. 그거 아닌가? 다시 보기 시청 숫자잖아.
아, 다시 보긴. 아, 다시 보긴.
씨.
<laughs> 쫄았잖아, 진짜. 아, 너무 쫄았잖아.
너 웃을 때 개못생겼네.
아, 아, 너무 쫄았잖아.
지 양파 400달이라고요? 아!
아, 어떡하는데, 이거.
모바일 알림 보내라 빨리. 알림 보내라 두세 번씩. 처먹지 마, 처먹지 마, 보내라. 처먹지 마, 보내라. 처먹지 마, 보내라, 빨리 보내라. 아직 8시까지인가 시간.
그러니까 오빠 걸로 켜자고 했다, 얘가.
아이고 또 지 걸로 기준 내고 좋아가지고 웃더만 존나 전화상으로.
아, 진짜 어떡하냐고 웃은 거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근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 네가 의자 앉으면 다리 되이나?
응.
야 안 돼 이제.
안 되구나, 오빠도.
나도 안 된다.
와, 개쩐다, 진짜.
이거 먹지 얼마나 넣어.
그 극혐이다, 진짜로.
아유 포도 감사합니다. 아 포도 사올랬는데 포도 안 사길래 다행이다.
아, 진짜 너무 극혐이다.
인정? 인정?
아, 일단 이 채팅창 없앨까요? 아, 이거 어떡하냐고. 완전 대참사 수준이라고 시작하기도 전에. 빨리. 아까 낮방송에 2,000명 보더만.
지 걸로 킬 때는 아까 <laughs> 지 걸로 킨다니까 아까 전화상으로 좋아가지고 막 존나 웃더만.
아, 나 그런 적 없거든. 아, 그런 적 없었거든요. 아까 거기서, 웃긴 일이 있어가지고 그랬거든요.
아 버키님 양팡 때리면 고소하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이거나 드세요.
<laughs>
<laughs> 응, 니얼뽕? 니비얼 토거걸? <laughs>
아, 빨리, 빨리. 방송 키라고요.
뭐가? 뭔 방송을 켜?
8시 되면, 아, 오빠 방송 켜놓고 왔죠.
아니 근데 한 50분부터 뭐 하자 우리 다. 니 뭐 하자. 니 뭐 발목 입어라.
뭘 해? 나 먹방. 어? 아, 발레복 입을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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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레복 입을게.
어쩔 수 없다.
리액션이 뭔지 보여줄게.
아, 어쩔 수 없다. 뭐라도 하자.
뭐라도 간단한 거 뭐라도 해야지.
아, 오빠 발레복 입을래요?
아씨, 내가 입을 거 들고 왔다.
우리 둘 다 입자. 뭐?
특전복.
아,
뭐?
내가 그거 입을게. 오빠가 발레복 입으세요.
싫다.
아, 오빠가 발레복 입으세요.
아니 나 발레복 찢어진다.
아, 찢어져도 상관없으니까 입으세요.
아, 안 된다. 야, 근데 여기 방을 텄네?
아니요, 이거 원래 있는데요.
아, 정리한 거가.
네, 이거 그냥 엄마가 정리했어요.
뭐?
아, 여기 문 이거 열어놓은 건데요. 아, 오빠가 발레복.
아니 니 그 모바일 알림 사서 빨리 보내라고.
아, 운영자님 이거 왜 안 넣어주셨어요?
아, 운영자님, 양팡 김치인 거 모르세요?
아, 운영자님.
빨리 넣어주세요.
아, 운영자님 잠시만요.
양팡 김치입니다.
잠시만요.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너도 모른다. 니 골드 없나?
골드 어떻게 보는 건데?
빨리 모바일 알림권 사라고.
아, 기다려보세요. 이걸로 하는 거 아닌가?
첫 달에만
아, 너무 아파.
넘겼는데, 첫 달에 넘겼는데, 첫 달에 넘겼는데, 첫 달에 넘겼는데.
아, 너무 아파. 어떻게 하냐고.
모른다. 나도 모바일 알림 보낸 적, 저 있네. 일.
골드가 없잖아.
아니 초콜릿으로 교환해라니까.
운영자님 제 초콜릿 이쁜 팡이게.
구매해라 좀 마라.
<laughs>
빡치게 하지 말고 빨리 구매해라. 500개밖에 안 된다 이가.
아, 기다려. 와, 이거.
아이고 또 발걸음이 이팡팡 감사합니다. 아이고 초콜릿 감사합니다.
에어컨이 안 터지노.
아니 빨리 보내라고.
어,
방제 어그로 끌어봐라. 니 어그로 뭐 제일 잘 끌리노?
이거 입고 왔잖아. 이거 입었잖아. 어, 냄새야.
더 줘, 또 줘, 다 줘.
아, 둥길 등등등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기래 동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냄새.
뭐 오늘 발냄새 안 난다.
어, 나는데? 아, 개쩐다, 진짜.
샤워 방금 하고 왔는데 나 냄새 안 난다.
이거 냄새인가? 아, 뭐지? 왜 안, 뭐지? 내 에어컨 냄새인가? 어, 에어컨 냄새. 어, 에어컨 걸레.
아
<laughs> 네. 엄마! 청소 왜 안 했어, 에어컨 청소?
에어컨 냄새, 내 발냄새. 아, 어머니 발냄새, 제 발냄새입니다.
아, 냄새 나요.
제 발냄새. 제가 발 안 씻고 와가지고.
어머, 에어컨 썩은 내 나는데?
제가 아시네.
어, 잠시만, 에어컨 이상하다. 원래 에어컨 이런 냄새 안 나는데? 오빠 오니까 에어컨도 망가졌잖아요, 지금.
아, 이거 문 좀 열어삐까? 안에. 어?
응? 아니, 아니, 아니.
아, 엄마 들어오면 안 된다.
괜찮다, 괜찮다.
이거 깨실래? 차 한잔 줄까요, 차?
아, 냄새.
아니 괜찮습니다, 어머니 괜찮습니다.
아, 진짜.
어머님 더 이뻐지셨네요.
아, 진짜.
화장법이 약간 바뀌신 것 같은데.
어, 맞나? 머리가 미친 것 같다.
아, 좀 이쁘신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아, 토 나오네.
니 빨리 모바일 알림 보내라 김이한테.
아, 여기다가 에어컨에다가 이것 좀 뿌리자.
아, 하지 마라.
아, 에어컨에다가 향수 좀 뿌리자.
이 음식이 또, 이 음식 때리니까 그만
니 하지 마라.
아, 냄새 난다고, 냄새.
나와놔라, 그냥.
하지 마라고.
됐다, 좀. 애꾸지 말라고.
아, 진짜 정신 상해 죽겠다.
니 앉아. 니가 앉아라.
니가 간다!
니가 듣잖아 그냥.
둘 다 가만히 있으라고 좀.
니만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빨리 온다 앉아라.
진짜.
아, 진짜.
응?
나도 일단 좀 먹고.
알람 보내라.
<laughs> 깜빡했네.
알람 보내라.
스티커로 교환할까?
니 그리고 내 앞에서 멸치 갈치 이런 거 먹지 마라, 알겠나?
어, 여기 멸치인데 이미 멸치 쌀국수.
방제 어그로 존나 끌어. 방제 어그로 존나 끌어. 방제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이렇게 해라.
양팡 법방한다. 저번에 이랬다가 운영돼.
아니 니 왜 안 적고 그냥 보냈는데? 사용해라. 얘 해라. 사용했나? 뭐라 보냈는데?
아니, 이거 그냥 산 건데요?
보냈다 이거 모바일 알림.
아니거든요. 산 건데요?
뭐
산 거라고. 아, 바보 똥개야 멍청이가.
알림 보내라. 야, 그 막방입니다. 예, 막방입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보내라.
아,
밥 안 먹었으면 밥 해줄게.
그동안 저 먹었습니다, 어머님.
칼치도 있는데.
오늘 아, 저거지.
아니요, 진짜 칼치요?
응.
아, 저 먹었습니다.
오늘 방송 그만둡니다. 아, 질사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했다고.
그만둡니다. 니 알아서 해라. 내가 개종 아니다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빨리 해라. 그만두게 해라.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저 기뉴다랑 사겨요. 이렇게. 기뉴다랑 사겨요.
잘도 믿겠다. 잘도 믿겠어. 흥민, 아.
해명 다 해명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보내, 보내. 빨리 보내, 보내. 3번 더 남았거든. 좀 또 보내래.
어, 오케이. 됐나? 보내 갔어요? 갔나? 간지 모르겠다. 일단 이것 좀 먹고.
빨리 몰아. 이제 8시부터 일해야 된다. 아, 형님들 티읍이라고 해주세요. 아, 진짜 왜 서로 방송에서 힘들잖아.
왜?
아니, 니 뭔데?
왜?
그럼 나도 다 언급한디 그러면. 니
나 뭐요? 나 없는데?
예전에
뭐요? 와, 또 갈등 눈 뜨는 거 봐, 진짜.
아, 뭐가? 아,
나 뭐요? 나 뭐? 말하셈. 야, 없다가 나는.
찬읍 괜찮나?
그요? 네, 상관없는데요.
왜 그랬는지도 다 말해도 되나?
그 사람 왜요? 뭐 했는데? 난 왜 헤어졌는지 기억 안 나는데.
난 다 기억나는데 생생하게.
뭘 했는데?
울고불고 난리났어.
아, 그거!
<laughs> 아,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그거! 별풍 쏜 거는, 아, 진짜 그거는 가정 중이었거든요.
너 때문에 울고 불고. 아, 1700, 1000, 아, 1400명 감사합니다. 저희 그래도 2000명 채워야 또 솔직히 좀 약간 솔직히 인정?
응. <laughs> 거의 뭐, 이거는. 내가 일단은 좀 빠진다 싶으면 바로 발레복 입고 올게요, 여러분.
저도 빠진다 싶으면 바로 개인 특전복으로 한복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방송 끝날 때까지 하자.
한복 바로 할게요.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방제까지 그렇게 끼면 진짜 욕 너무 먹어서 안 돼요. 딱 알람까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인정?
음.
아니 근데 니 살 빠졌나?
고토상 파파라치 주실래요?
아니 너 왜 나 핏줄이 더 쓰냐 얼굴에?
아니, 원래 이래.
더 줘, 또 줘, 다 줘.
와, 개짖는 마을님.
아이고 또 계진의 마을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쪽지역으로 뭐냐 그것 때문에 날라왔다 해명해라.
네 목소리가 왜 이런데 이 사람? 어? 근데 아프나?
남자 목소리 이렇게라도 듣고 싶어서.
아니 밥 안 줬나 왜 이러는데?
남자 목소리 이렇게라도 듣고 싶어서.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오늘 신입 리액션에 신하는데 그것 때문에 형님들 부른 거예요. 같이 재밌는 거 보자고. 인정?
이렇게 하면 안 들어오잖아요. 우린 너무 학고라서. 오빠는 팝인데도 왜 이렇게 학고해요? 존나 계열받네.
팡이 안녕.
팝이 기준이 뭐야 이거. 존나 학고인 사람한테 팝이를 주니까.
뒤질래? 뒤질래 니?
<laughs>
아니 근데 티 좀 갈아입어라. 아 진짜 씨.
아, 왜? 이거 제재 들어오면 갈아입을 거예요.
존나 불편해.
아, 그거 아세요? 나 진짜 법방이라 치고 법방하고 있었는데 운영자님 뜬 거야.
응, 응,
그저께. 그래가지고 운영자님이 빨리 바꾸라는 거야, 방제를.
응.
그래가지고 운영자님 잠시만요. 방제가 아니라 제 의상 지적이 아닌가요? 제 의상은 문제 없나요? 라고 했는데 아무 문제 안 됩니다. 방제만 바꾸세요. 라고.
근데 그게 왜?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왜?
아, 이 사람들 너무 실수하는 거 아니야?
아무렇지도 않지 않나?
BJ부터 운영자님들까지 진짜로. <clears throat> 아, 진짜. 아, 남자 꼬린내가 너무 심하게 나는데.
야, 뭔 소리 하냐. 내가 샤워하고 왔는데. 나가 이 쓰레기 새끼야, 미친 새끼야. 무슨 양팡이랑 티업이랑 양다리 걸쳐야지 미친 새끼.
아, 잠시만.
저거 이제 씨.
코로 넘어온다, 면이. 어떡해? 전화 오잖아요.
누구한테?
나이가 드니까 귀도 먹었나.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어.
아, 나 그냥 코로 넘어오는데, 뭔가가.
여보세요? 방송 중이다. 끊어라. 열받게 하지 마라. 끊어라. 뭐 여자다.
누군데요?
친구다 친구. 결혼하는 친구 이번에. 이번에 결혼하는 친구 공무원이다. 공무원, 구급 공무원. 왜?
심했다, 진짜.
보훈청에서 근무하는 법대 동기 친구다. 구급. 이번에 결혼한다. 내가 소개팅 시켜준 애랑.
99년생?
그 남자는 여기 현대아파트 살고 요 바로 옆에 사는 나랑 결혼한다.
아, 99년생? 진짜 심했다, 진짜로.
이거는 뭐 진짜 거의 뭐
아니 이별하면 이성 친구랑 전화도 하면 안 되냐?
와 진짜 개심했다 진짜로. 와 개실망 실망 개실망.
네 몸이 더 심했겠지.
내 몸은 내 몸이고 그쪽 몸은 그쪽 몸이고 그쪽 멘탈도 그쪽 멘탈이고 그쪽 정신머리도 정신머리니까 이런 정신머리를 가지고 다니는 거지.
왜 치는데?
진짜 심했다. 남이 사 치지 말지 알바생.
왜 치는데?
남이 사.
치지 마라.
치지 마시던가요 그쪽도.
네가 쳤다 이가.
나는 민 거거든요.
나도 밀었거든?
이거 친 거 아니거든요.
네가 쳤잖아.
열받게 하지 마세요.
네 처먹기나 갈치국수 새끼야.
포도나 처먹으세요 그러면. 진짜 심했다. 근데 왜 우리 엄마 밥 해준다고 했는데.
아니 근데 진짜 오해하고 계시는 게 내가 너희 어머니 요리를 못해서 안 먹는다는 게 아니라 밥을 먹고 왔어. 요즘 운동하는데 두 끼 먹을 순 없잖아.
네? 도끼요?
두 끼, 두 끼.
아 진짜 심했다 진짜.
두 끼라고.
와, 와 개심했다 진짜로.
아 진짜 먹다가 입 벌리는 네가 더 심하다. 아가리 나가리 입이 아니라.
네. 아가리나 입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응, 내담 정동, 내담 정동.
<laughs> 거의 뭐 달표명이에요?
응, 내담 김경호, 응, 내담 김경호.
아, 씨, 말을 말지 진짜로.
아, 응, 말하지마 김경호. 노래나 부르세요. 네, 어그로 끌었어요. 죄송합니다. 해명하라고요. 좀 이따 리액션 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 좀 한번 더 볼게요.
저기 틀어놨어요. 여기 이거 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보면 되겠다.
아, 운영자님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홍 기자님.
<clears throat> 운영자님. <clears throat>
형님들, 그 형님들도 같이 그 뭐냐 보시다가 그 리액션 보고 싶은 그 BJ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탐방 갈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보도록 합시다. 추천 지그재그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근데 하긴 닌 추천 상관없. 닌 별이 중요하지.
아!
몇 개 받았노?
아, 존나 빡치네 진짜로. 와, 진짜 빡치네 진짜.
아!
아, 이런 거 요새 아프리카 민감한 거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열받게 포도라도 때려야겠다. 포도로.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라고 진짜.
아!
하지 말라고요 진짜로.
<laughs> 이거 왜 내 때린 줄 알겠다. 별로 못 받았구나.
포도라도. 아, 진짜로.
별로 못 받아서 이러네.
나 이제 주먹 안 쓰니까 도구로 때려.
와, 나한테 한풀이 하네.
가지 마세요 진짜로.
아, 별로 못 받아서 안 했구나. 아니 그럼 너 치트키 있잖아.
세수하고 왔네요.
치트키. 너 치트키 있잖아.
세수.
금지씨 불러.
뭐요?
어?
약발 떨어졌거든요 이제.
아, 또 과학 시간이죠? 또 질투하겠죠?
열받게 하지 마세요 진짜.
질투 또 질투했죠? 또 질투했죠?
아 진짜 갈치 엄마.
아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 아다.
하지마.
엄마 갈치.
나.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아, 해라. 그냥 네가.
여기 액션 스쿨 아니거든요.
내 다음 정두원 액션스쿨 사장이죠?
난 소꿉놀이 안 끼워줄 거야.
액션스쿨 원장?
엄마 갈치 좀 갖다 줘. 뺨 좀 때리게.
아니야, 이모님, 아, 어머니 괜찮습니다.
이모님?
어머니 괜찮습니다.
와, 이모님.
어머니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장난이에요.
어.
네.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동생, 남동생 있으면 니 뒤졌다 진짜로.
<laughs> 응, 아니야.
어?
응, 없어.
니 진짜 남동생 진짜 뒤졌다.
응, 없이 태어났어. 응, 때려봐. 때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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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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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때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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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 다 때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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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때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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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때려보시지. 왜? 응, 응, 응. 아, 열받네.
때렸죠? 때렸어, 때렸어요, 이거는 형님들. 고소할 거 안 됩니다. 아시죠? 때렸어, 때렸어요. 아니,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바로 사면 딱 갈겨버렸죠?
응, 개 맛있다.
형님들, 첫 번째 리액션 좀 보실 분들 미리 좀 리액션 검색하고 한번 들어가 주세요. 저희가 스티커 쏘고 들어갈 거거든요.
양평님, 요즘 롤 자주 하시던데 그 캐릭터 궁이 뭐였죠?
이봐!
뒤질래? 뒤질래 진짜?
기뉴다님 저 고민형 이버 잃어버렸는데 좀 찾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나 애니 원챔인데, 근데 오빠.
배그나 해. 무슨 존맛게 롤 자꾸 쳐자빠졌네.
아.
니는 무슨 뭐 트렌드를 뭐 거꾸로 가냐? 옷 입는 거 봐라 진짜. 어이구, 80년도 옷 쳐입고 자빠졌네 진짜.
이게 뭐 80년대 옷인데?
아이고 진짜.
이거 무슨 80년대 옷인데?
니 평소 얘기한 거죠?
님은요? 어디 뭐 수학여행 갔다 오셨어요?
아니 아니. <laughs>
와, 요새 수학여행 갈 때도 애들 그렇게 안 입는다, 진짜.
작작 처먹어라, 작작 처먹어.
하지 말라고, 진짜.
작작 처먹어라.
응.
아우 씨.
배사가 몰라요. 할지 안 할지도 모릅니다. 그 철구가 말만 했지 저한테 아무 말도 없었어요.
응.
아, A 레시피 저 새끼 내 집 가서 진짜 불려간다. 저 새끼 내가 한번 풀어줬는데 뒤졌다니.
A 마이너스 레시피?
내 방송 오는 사람 중에서 용서할 수 없다. 전만은.
아, 오빠 방에 안겨 고토상이나 좀 처리해라 진짜.
그 새끼 이제 내 방 안 온다. 삐져가지고.
나도 블랙했는데.
어이구, 보고 있나 이 새끼. 비로곤으로 보고 있지 소심한 새끼야. 새끼. 아이씨.
아, 맛있다. 와, 개맛있다.
아, 철구랑 저랑 얘기했다고 했다고요? 예, 저 얘기했습니다. 배사관 할 것 같아요. 배사관, 예, 배사관 철구랑 할 것 같습니다. 예.
어, 잠시만, 가슴골에 땀이 차는데? 좀 닦아줘. 좀 닦아줘.
아, 좀 이런 거 좀 하지 마. 너 왜 이러냐?
가슴골에 땀이 너무 차는데 좀 닦아주라.
김 좀 떼라 이빨에. 아,
아, 전자녀 5개요, 5개. 어, 너무 덥다. 왜 이렇게 덥지?
바꿔 입고 온나 좀 티 좀.
아, 잠만요. 좀 물러나 계세요. 됐다. 저희 집 어때요? 근데 요새 좀 깔끔해졌지 않아요?
엄청 깔끔 넓어졌네 엄청. 어머님이 되게.
우리 엄마 오늘 진짜 쎄 빠지게 치웠어요.
아니 뭐 집에 짐승 한 마리 키우니?
<laughs>
어? 아, 집에 짐승 한 마리 키워? 이 집만 하면 나오네. 아.
아, 너무 더워. 어떻게 발레복으로 갈아입고 올까요?
아니 너 그냥 뭐 딴 거 없냐 발레복 말고?
일세야 딱지 없는 거 좀 닦아달고 하지 말자.
자, 일단 형님들 저희가 신청한 순서대로 먼저 한번 탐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 되면 시작할 거고요. 저희도 이제 저희는 이제 그래도 예의니까 리액션 씬에 하니까 예의로 이제 저희도 복장이라도 좀 챙겨 입도록 하겠습니다.
5분 전이네요. 응, 잠시만. 발레복 입어도 되는지 운영자님. 운영자님, 저 발레복 입어도 돼요?
항심마당 할 때 수지 사진 보고 양팡이라고 했다. 항아리 100% 사심 있다.
발레복 입고 하면은 우리 영정당하면 어떡해? 난 진짜 영정당할 것 같은데.
어차피 네가 지정이야.
어. 와, 개맛있다. 우리 엄마 포도. 우리 엄마 선구안 어때? 응.
어머니가 사오신 포도지.
우리 엄마 포도 선구안 진짜 개지린다, 진짜로. 인정? 와, 진짜 선구안 개지림. 인정? 아, 그러면 운영자님 왜 답이 안 오시지? 그러면 오빠가 발레복 입자.
그럼 용병이지.
왜요?
내가 말해보면 어떻게 뭐.
포춘 쿠키 가리면 되잖아요.
그거 그냥 바가지로 한 개 포춘쿠키 가려놓고 그러면 되지. <clears throat>
근데 바가지로 안 가려진다.
흐, 씨.
아, 진짜다.
아이씨, 개극혐이다 진짜.
내가 봉준인 줄 아나.
와, 존나 더럽다 진짜로. 그거 뭔지 알죠? 몸은 콩알 만한데 달려있는 거는 콩보다 더 크다고 생각해봐. 땡콩.
뭐 네 몸매 소개하는 거가.
아니, your 땅콩.
응, 내담 네 몸매?
Your 땅콩 is not 땅콩.
응, 내담 초딩? 응, 내담 초딩? 응, 내담 초딩? 응, 내담 초딩?
Your 땅콩 is not 땅콩.
응, 내담 초딩? 응, 내담 초딩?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땅콩 얘기 당분간 하지 마라.
공갈친의 간장 종씨가.
나도 잘못했다 싶었다.
당분간 땅콩 얘기 입에 잡지 마라.
나 진짜 잘못했다 싶었다 진짜로.
하지 마라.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말했는데. 더 줘.
아이고, 우리 또 팡팡이 형님이
아, 방송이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다 줘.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팡유다 오늘도 놀아보자 크크 아웃겨.
감사합니다. 아, 죽으면 어떡해? 이러다가. 나 여자가 아닌가 봐. 잘못 태어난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인정.
나 진짜 잘 태어났으면은. 채팅창 관리 좀 해주세요, 이제.
야, 시작하자. 옷 입어라.
응?
옷 입어라, 옷. 근무복 해야지. 근무도 아니다.
영자님한테 한번 전화해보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나는 입을 거 들고 왔다.
난 그럼 <laughs> 발레복 입을까?
아니, 그러니까 뭐 우리 에이지 이제 신입 BJ들은 에이지.
<laughs> 아, 이거 우마우마 한번 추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빠? 이거 개 흔들린다? 개 흔들리는데? 일단 이것 좀 갖고.